안녕하세요. 아파트 매퍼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에서 하락률이 높은 15개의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지역의 아파트 리스트를 미리 받아보고 싶으시면 아래 댓글 참고해주세요. 영상 제작 지역 위 주율에 수집된 부동산 정보 월 9,900원 댓글로 문의주세요. 구독자 800명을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900의 주인공이 되어주세요. 900번째 구독자에게 프로그램 1개월 무료 이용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하락률 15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15위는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마을 삼성 아파트입니다. 1998년 준공 1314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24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0억 5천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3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8억 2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2%입니다. 전세가는 4억 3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2%입니다. 투자금 3억 9천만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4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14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한화꿈에 그린 아파트입니다. 2009년 준공 774세대 최고 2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8억 9,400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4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6억 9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3%입니다. 전세가는 4억 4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4%입니다. 투자금 2억 5천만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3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13위는 호계동에 위치한 금정역 호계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2015년 준공 410세대 최고 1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0억 1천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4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7억 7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4%입니다. 전세가는 4억 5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8%입니다. 투자금 3억 2천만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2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12위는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마을 삼성 아파트입니다. 1998년 준공 1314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3억 3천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3억 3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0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5%입니다. 전세가는 5억 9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9%입니다. 투자금 4억 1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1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11위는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이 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1752세대 최고 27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8억 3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1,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6억 1,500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6%입니다. 전세가는 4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5%입니다. 투자금 2억 1,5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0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10위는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현대 아파트입니다. 1999년 준공 212세대 최고 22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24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5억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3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3억 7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6%입니다. 전세가는 2억 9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78%입니다. 투자금 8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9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9위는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대림이차 아파트입니다. 2004년 준공 862세대 최고 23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0억 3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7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7억 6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6%입니다. 전세가는 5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6%입니다. 투자금 2억 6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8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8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3806세대 최고 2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9억 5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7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6%입니다. 전세가는 4억 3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1%입니다. 투자금 2억 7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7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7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3806세대 최고 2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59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3억 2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3억 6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9억 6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7%입니다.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2%입니다. 투자금 3억 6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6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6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더포레스트힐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2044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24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6억 1,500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7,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4억 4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8%입니다. 전세가는 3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80%입니다. 투자금 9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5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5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더포레스트힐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2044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7억 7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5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9%입니다. 전세가는 3억 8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9%입니다. 투자금 1억 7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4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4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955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8억 9,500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6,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6억 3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30%입니다. 전세가는 4억 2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7%입니다. 투자금 2억 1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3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3위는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2001년 준공 1996세대 최고 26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2억 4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3억 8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8억 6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31%입니다. 전세가는 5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8%입니다. 투자금 3억 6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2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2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성원 아파트입니다. 1995년 준공 282세대 최고 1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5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6억 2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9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4억 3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31%입니다. 전세가는 2억 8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5%입니다. 투자금 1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위 아파트입니다. 동안구 하락률 1위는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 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3806세대 최고 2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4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1억 4,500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3억 5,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7억 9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31%입니다. 전세가는 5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3%입니다. 투자금 2억 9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의 하락률이 높은 15개의 단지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현재 소개드린 단지 말고도 나머지의 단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